104 가보겠습니다. 자, 5번부터 가보면 fx, gx, hx가 나와 있고, 자, 그 다음 h 합성 g 요렇게 묶여 있고, 그 다음 합성 f-6의 값을 구해달래요. 자, 그럼 우리 f-6부터 구해야겠죠? 자, f-6은 마이너스 1입니다. 자, 그럼 결국에 h 합성 g에 마이너스 1이 대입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식을 정리해도 되지만 굳이 그럴 필요 없죠. 여기에 천천히 마이너스 1부터 넣어주면 되겠지. 그럼 g-1은 0. 그럼 그 다음 h0이겠죠? h0은 8. 해서 정답은 5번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문제 가볼까요? 6번. 자, 여기는 지금 f가 나와 있고 g 합성 h가 나와 있죠. 자, 그럼 위에 문제랑 달리 얘는 괄호를 위치 바꿔주면 좋겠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결합법칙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괄호 바꿔주는 거지. 자, 그럼 여기에 a를 집어넣는다. 자, 그러면 g 합성 h에 a가 들어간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여기 a 들어가면 3a-7이죠. 그럼 이게 f 안에 들어가는 거지. 요렇게. 그러면 이 x자리에 3a-7이 들어갔으니까 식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3a는 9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3. 자, 그럼 a는 1이죠. 자, 7번 가볼까요? 자, f 합성 g랑 g 합성 f가 성립한대. 이 말은 교환법칙이 성립하는 경우죠. 자, 그럼 이 경우 문제풀이 방법이 두 가지였어. 첫 번째는 자, 이 식을 진짜로 만들어 보기. 자, 그럼 얘는 f 안에 g가 들어가는 거죠. 그럼 여기 x에 g가 들어가는 거니까 요 ax 플러스 1이 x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자, 그럼 g 합성 f는 자, 여기 x자리에 f가 들어가는 거죠. 그럼 a 곱하기 2x 마이너스 4 플러스 1. 자, 그럼 얘를 정리해보면 2ax 플러스 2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 여기는 2ax 마이너스 4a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우린 좌변, 우변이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4a 플러스 1이 같아야지. 그럼 4a는 3. 자, 그럼 a는 4분의 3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푸는 첫 번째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뭐예요? 서로 같은 함수라는 건 내가 원하는 x값을 양쪽에 다 넣었을 때 똑같은 값을 만들어내겠죠. 자, 그래서 아예 원하는 x값을 대입하는 거예요. 그럼 g0은 1이죠? f1. f0은 마이너스 4입니다. 요렇게. 그 다음 또 대입해. f1은 마이너스 2, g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4a 플러스 1 해서 똑같이 요렇게. 자, 해서 얘가 확실히 편한 걸 느낄 수 있겠지만 문자가 또 여러 개면은 얘가 편하기도 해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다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